네, 그럼 지금부터 한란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향기 배우님 먼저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선은 저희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네. 정면, 네. 저희 손하트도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그리고 오른쪽도 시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정면 보고 한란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한란 화이팅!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동 부탁드리고, 네, 기자님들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 김민채 배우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빨간색 거기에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시선을 왼쪽. 좋아요. 네, 손인사 한번 할까요? 좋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 네, 하트 한번 할까요, 기자님들께? 네, 한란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볼까요? 네, 하트 손 하트 한번 할까요? 네, 정면 보면서 우리 웃으면서 씩씩하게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한란 화이팅! 좋습니다. 네, 이동할게요. 네, 저희 한란을 연출하신 하명미 감독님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독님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손인사 한번, 네. 그리고 정면으로 가실게요. 네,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고, 네, 한란 화이팅 한번 갈게요. 한란 화이팅! 마지막으로 오른쪽 한번 시선 주실게요. 네, 저희 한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한란에서 산과 바다를 건넌 여정을 보여주신 우리 김향기 배우님, 김민채 배우님 모녀의 2인 컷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너무 사랑스럽죠? 커플룩입니다. 네, 입장 부탁드릴게요. 네, 시선은 왼쪽부터 갈까요? 네. <laughs> 손 한번 흔들까요? 저희 손인사. 네. 그다음에 손하트, 왼쪽 보고 손하트. 네. 네. 정면 보고, 네.
엄마랑 딸이랑 같이 하트 한번 만들까요, 저희? 좋습니다. 저희 관객 리뷰 중에 김향기 배우님 미님이라는 이렇게 댓글이 너무너무 많아요. 네, 예쁘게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저희 네, 오른쪽 시선 한번 줄게요. <laughs> 네, 향기 배우님께서 민채 배우님 볼하트 한번 해주실까요? 네. <laughs> 저희 정면 보고 네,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한란 많이 사랑해주세요. 한란 화이팅! 아, 민채 배우님 계속 화이팅! 화이팅 포즈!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감독님께서 입장해주시고 저희 단체샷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왼쪽 먼저 시선 부탁드릴게요. 네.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단체로 손하트도 부탁드릴게요. 왼쪽 기자님들 위해서. 네, 시선은 왼쪽 먼저. 네. 이제 정면으로 이동하실게요, 시선. 네. 하트 하시고, 네. 그대로 저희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한란, 화이팅! 네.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선 오른쪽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손하트. 네. 그리고 또 저 먼 길 와주신 기자님들을 위해서 정면 보고 저희 볼하트 한번 갈까요? 마지막으로? 네, 볼하트. 좋습니다. 한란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저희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배우님과 감독님 이동 부탁드려주시고, 네, 이것으로 포토타임 마무리하겠고요. 다시 한번 오늘 기자 간담회 찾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어, 엄마보다 더 잘 챙겨주고.